초반에 지을 때 기물이 좀 잘 집어야 돼. 뭔 말인지 알겠죠? 요런 거는 비싸거든? 웬만하면 삼 코스트 진짜 좋은 거 아니면 일 코스트 잡으세요. 삼 코스트 중에 지금 쓸만한 게 솔직히 모데카이저랑 오공 빼고는 빌드업 때 잘 모르겠어. 아, 베이가 벡스 요 정도. 아, 요러면 요거 해도 되겠다.
거기 좀 피하시는 게 어때요?
이 뽀삐가 바뀌면 대박이거든요. 아, 뭐야, 신드라야? 아,
걱정하지 마! 내가 잡았다!
와, oh my god. 야, 이러면 신드라 해야겠는데? 님들? 파파를 먹을 게 아니라 원래는 까감용발 빼려고 했거든요. 까감용발에 그 쇼진 라비로 빼려고 했거든, 코그모. 아쉽네, 이거. 이거 뽀삐 때렸으면 이거 두 마리는 잡았을 건데. 경향급이어서 럼블하고 갈리오랑 블리츠 삼성이 되면 베스트긴 하겠다. 맞죠? 전턴에 이길 수 있었는데 이렇게 들어갔으면 무조건 이겼을 건데, 맞죠? 마녀 들어가면서. 신드라 이성 미쳤고 너무 좋고요. 이러면 이번 턴만 이긴다면 좀 잘 풀릴 것 같네. 이거 하는 덱이 무슨 덱이에요? 이거 선봉, 선봉대 신드라. 님들 신드라 신발 보면요, 구두 신고 있잖아요. 이거 샤넬 신드라. 아, 이런 거 안 한다니까 진짜. 좋습니다. 사연승. 아쉽다. 이거 오연승판이었는데.
아니야.
벡스 필요 없고요. 육 레벨에 일단 뭐 요새 쪽 쓴다는 마인드로 가야겠네. 그러지 마. 오케이. 내셔 좋고요. 돈은 약간 많이 없다. 이거 약간 삼 다시 오에 육 렙 가야겠네. 이러면 신드라 한 장만, 나 안 불안하게 한 장만 주라. 어차피 지금 이 베이스이기 때문에 이 베이스로 가야 되거든. 이번 턴 이기면 다음 턴 육 렙 치고 연승 이어나갈게요. 이번 이기면. 근데 아이템을 빼야 되는데 레드 각으로 하나 치감각을 합시다. 곡궁이 필요가 없으니까. 약간 망토의 구심?
용발, 막템, 용발이랑 이거 지팡이는 약간 마도사 딜템 약간 이쪽으로 설계하면 되겠다. 그쵸? 이거는 뺄 게 레드밖에 없어요. 레드 아니면 내셔도. 하... 이거는 먹을 필요가 없고, 이것도 먹을 필요 없고, 요거가 맞긴 한데 이거 돌려가지고 하급니코 이런 거 노려볼 수 있거든. 설마. 아,
마법이 흐르면 강해지는 법.
아, 야, 일 등 들어왔다 이거. 큰일 났네 이거. 아, 야, 나 카사딘 들어왔다 이거. 아, 야, 배치 못 봤네 이거. 나이스. 이거만 잡자.
꿀꺽.
아, 엎치고 졌네.
신드한테 오늘.
왜 그래? 나한테 진짜 왜 그래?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 예? 이게 랭킹 일 등이야? 이게 랭킹 일 등이냐고. 삼 대 삼에 오공삼성이 있는데? 아, 저거 봤으면 엎치지 말걸. 돈 좀 모을걸. 깡합 좋았겠다 이번 판. 에이디 많아가지고. 일단 찍을게요. 아, 형변으로 가야 되나 이거? 맞죠? 이거 형변으로 가야 될 수도 있겠다. 모데가 아니라 형변으로 갈게요. 카시도 붙었고, 이거 모데카이저, 여기서 모데카이저 작하고 있어가지고 선몽대 쪽으로 이번 판 형, 형변으로 가자. 니코를 삼성작을 해야 될 거야 아마. 스웨인이 지금 겹쳐가지고.
널 때린 거구나. 이제 우린 하나다.
육! 이거 한 턴 짤게요. 이거 왜냐면 이 다음 턴에 프리즘에서 황금 티켓 나오면 그냥 먹자. 그냥 박자. 와, 잘 나왔다 얘들. 프리즘 나왔죠? 금요일 말고 이거를 남기고 돌릴까요? 어울리는 감시자.
분노의 날개.
아, 이러면 선봉대로 갈까?
내 또아리를 빠져나갈 순 없지.
아니 아니 아니. 하던 대로 가.
우리의 미래는 빛나고 있어.
짜잔! 니코가 다시 니코 속으로!
힘, 그 이상의 가르침은 없다.
아, 근데 이 템을 줄 거면 니코가 더 나을 것 같은데. 일단 똑같이 있지. 일단 니코 줄게요. 얘는 약간 피바 대천사 느낌으로 주고. 어, 세다 세다.
힘이 솟구치는 내가 알아서 해. 우리의 미래는 빛나고 있어.
니코가 가르쳐줄게.
내가 알아서 해.
나한테
얘는 연운 먹을 것 같고. 안 먹어? 오케이. 카시오페아 좋고요.
내 또아리를 빠져나갈 순 없.
이제 이 코를 내가 다 찍었단 말이에요. 여기서 찍을 거면 찍어도 얘거든요. 뭔 말인지 알겠지? 찍어도 얘여서 이거는 칠 렙에 돌릴게요. 근데 중요한 건 이제 도장을 누구 주냐인데, 쉬바나 삼성이 나오면 쉬바나한테 주고 싶고, 스웨인 삼성각 멀었다. 근데 쉬바나 주자. 구렙이라고? 약간 덜 완성된 느낌인데 요정도 안 들어갔죠? 템 터져가지고 요정 여기 창고에 있나 보죠. 근데 나 주술로 커버해가지고 결국 시바나 안 나오네.
승리가 눈앞에 있다.
주술.
분노의 날개,
이 주술 말고
용의 힘이 차오르는
말고 먹자. 님들 이거 지금 내가 돌려서 한 턴 만에 쉬바나가 찍히는 게 아니면 더 세지는 게 없거든. 여기서 팔 렙에 리롤 돌리는 게 제일 베스트긴 한데, 자, 찾아놨고 제이스랑 앨리스만 딱 넣으면 되지. 어, 들어온다 이거 아칼리. 카시아 녹여줘. 오케이. 나이스, 좋구요. 업을 치고 돌릴게요. 치고 몸상태 말고 하나 찍고
분노의 날개.
승리가 눈앞에 있다.
주술.
승리가 눈앞에 있다.
어? 실감 하나 빼야겠네.
내 음식 건들지 마!
야, 이러면 팔 가자. 브라이어 나왔으면 브라이어는 좀 다르거든. 아, 안 나오네 근데 얘들. 나 카시템? 불타고 있었지. 그렇지. <clears throat> 어, 아, 물론님 안녕하세요. 스웨인 하나인데 어차피 다음 턴 사십사, 다음 턴 레벨업까지 사십 원이잖아.
승리가 눈앞.
사십 원까지만 쳐보자.
짜잔! 니코가 다시 니코 속으로!
힘이 모두를 변화시키기 마련. 힘, 그 이상의 가르침은 없다.
스웨인 방템보다 약간 딜이 조금 해줄 수 있는 카시오페아 템 먹을 수 있으면 좋겠다. 뭐 구인수라든지 거학이라든지 그런 것들. 오공을 뚫어야 되거든. 결국 삼 디 오공을 뚫어야 돼.
말파보 가실게. 말 됩니까? 구인수도 뺏기고.
깐수 가르쳐줄게.
외투가 되나? 나이스. 이제 시간 멈추잖아. 아, 근데 스웨인 위치가 약간 좋긴 해. 못 이긴다, 못 이긴다, 이거. 못 이긴다, 이거. 못 이긴다, 못 이긴다, 못 이긴다. 이 보호술사 안 들어갔으면 할만했을 건데. 아, 삼 디를 거학. 무조건 거학이다, 이거. 요거 말고 진짜 완전 완전 좋은 전투 증가.
우리의 미래는 빛나고 있어.
이거 말고 이거 말고
힘이 솟구치는
덤블 좋다. 삼 디야 죽었냐? 나이스. 신드라 딜 받을 수 있음? 들어온다 이거. 바로 잡긴 했는데. 그럼 딜러 둘 잡았잖아. 칼리가 방끝이 없어가지고 한 번만 더 이기면 돼. 너 뭐 필요한데? 아, 저 레드 아칼리야?
아니, 더 좋은 거. 탈락 방지 한 번 더 써. 이게 내가 봤을 때 배치만 잘해도 이길 것 같은데, 님들. 이거 한번 해볼게요, 이거. 탈락 방지 하고 이거 먹이고. 산템이었네. 아니, 치가 원래 있었어. 어, 이거 못 들어오지 않나? 이거 위로 가잖아. 어? 한 스펠 하기요. 방지 잘 썼네. 네, 얼방이고요. 너 돈 다 썼잖아. 어때, 이제. 이제 내 차례야.
너무 긴장하셨다.
글리트. 녹여. 카사딘 녹여. 카사딘 녹여. 나이스. 이거, 이거 아칼리 위로 물렸다. 아칼리 물렸다. 물렸다. 거학이다. 거학이다. 아칼리 잡았고. 잡았고. 더하기고. 엔딩 멘트 들어가고. 자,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어, 신드라로 일 등 해주시면 됩니다. 지지. 탈락 방지 어떤데, 여러분? 요런 식으로 상대 이제 찬템인 거 봤죠? 그러니까 탈락 방지로 내 턴 빼는 거지.